아이씨. 와, 컨트롤 나 똥꼬쇼 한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줘요? 첫, 첫, 아니, 씨부랄!
Crank 티비.
폐허 속에서 연방수도 타르소니스 행성. 테란 스토리 끝난 다음에 저거죠. 테란 상대할 때 케리건 없겠네? 나는 이거 몇 번째 깼는데 스토리를 기억을 못하냐. 굵직굵직한 거밖에 몰라. 맹스크랑 짐레이너랑 케리건이랑 삼각관계였다. 이 정도. 타이커스가 짐레이너 좋아했는데 케리건이 나타나서 널 부셔버릴 거야. 이 정도. 저그 캠페인 초월체. 군단은 나약한 인간의 저항을 짓밟으며 열세 개의 테란 행성 중 아홉 개를 폐허로 만들었다. 테란 수도 행성 타르소니스의 함락 직후 프로토스 추함대는 테란 구역을 포기했다. 이제 남아있는 프로토스 잔당 세력을 뿌리 뽑기 위한 노력이 계속된다.
일어나라, 내 아이야. 일어나 네 생득의 영광을 보듬어라. 나는 초월체, 군단의 영원한 의지이며 너는 날 숨기기 위해 창조되었다. 내 너를 가장 뛰어난 정신체들 곁에 두었으니 그들의 지혜와 경험을 흡수하라. 하지만 네 임무는 그들과 다르다. 그들은 수많은 무리를 이끌고 내 의지를 실현해야 하지만 넌 단 하나의 과업만을 맡게 될 것이다. 나는 지금 나에게 이상적인 자식이 될 생물을 발견했다.
오, 이게 케리건이잖아.
지금도 그 존재는 번데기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군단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기다리고 있다.
와, 이거 처음 했던 사람들은 누군지 몰랐을 거 아니야. 진짜 개깜놀했겠다.
번데기를 보살피며 그 안의 생물이 어떠한 해도 입지 않게 하라. 자, 이제 가서 내 소중한 존재를 지켜라.
이번 판 초월체를 섬기며 플레이하기. <laughs> 아니, 어떻게 플레이해야 섬기는 거지? 전쟁의 참상. <gasps> 저 까마귀가 시체 먹고 있어. 헐. 아, 저런 거 어떻게 했대? 신기하다. 산란물이랑 히드라리스크 동굴인데 가스, 아, 여기 있구나. 와, 가스 졸라 멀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만약에 얘를 내가 잡아. 아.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니, 이거 한번 테스트를. 아, 억울하다. 억울한데 어디 뭐 풀 수가 없네. 아, 진짜 억울하다. 초월체 제대로 모시기 세컨 찬스 감사합니다.
초월체보다 케리건이 저그를 더 잘 이끌 것 같아은데 어떠세요?
저는 왠지 케리건이 떡상 코인일 것 같아요. 스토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저그 그 이상의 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사실 초월체도 착한 편이 아니었을까? 누구도 모르게 용기를 냈던 게 아닐까?
아, 뭐 고백하는 거예요? 짝사랑처럼? 튜토리얼 미션이라 가지고 확실히 러쉬를 별로 안 오네. 어? 아, 이거 아니지. 잠깐만, 나 뒤져.
야, 파벳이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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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오케이 오케이. 파벳 바보야. 오케이 오케이. 와, sunken 졸라 세 님들. Sunken 미친 것 같아. 멀티에 있는 가스 본진에서 릴레이 채취하기가 안 돼요, 이 시스템이. 아, 튜토리얼 미션인데 왜 이 두 미친놈들인가 이거? 아, 너무 세. 아, 초월체님 어떻게 된 거예요?
설마 튜토리얼을 비트하시진 않겠죠?
아니 아니 계속 오잖아!
아까 안 쳐들어온다는 말을 안 했으면 계속 안 쳐들어왔을 거 같다 키키우.
딱이 전프로?
아니 너무 너무 애들이 강력한데 이걸 내 탓을 한다고? 아이씨. 와, 컨트롤 나 똥꼬쇼 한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줘요? 첫, 첫, 아니 씨부랄! 이거 아니잖아요!
아나 캐리건 코인 떡상하기 전에 폐지시키지 마라 으.
아니 말이 너무 세. 어? 뭐지? 아, 튜토리얼이 이렇게 어렵게 있어? 에이, 뭐야, 멀티 있었어요? 튜토리얼 이렇게 어렵고 멀티가 있다고?
막내가 불평이 많네. 초월체님한테 일러줘.
간지는 훈수입니다.
아 뭐야, 이 가스 말이었어?
계열받네, 씨. 아니, 죽어주면 안 될까? 어? 아, 나 돌아삐겠네, 진짜, 씨. 진짜 나 어그로꾼인가봐, 님들. 아, 이게 날아간다고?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아, 여기서 공격이 돼? <gasps> 아, 탱크 있는 건 진짜 말이 안 돼. 이게 존나 어려움이라서 채워넣었어. 아니, 튜토리얼 미션에. <laughs> 저, 튜토리얼 미션에 탱크가 있어. 이거 업대만 갈게요. 공일업. 공일업 됐다. 아!
튜토리얼 다음 미션들이 기대되네요.
기대하지 마세요. 이게 안 날아가? 아, 씨. 걸려. 일단 이거부터 침착하게 날리자. 원래 저그가 이렇게 유닛 살려서 스노우볼 굴리는 종족인가? <laughs> 나이스. 야, 리트 안 했는데 그래도? 역시 초월치시다. 내가 이 정도로 깰 수 있을 줄 알고 우리 초월체님은 나한테 그런 시련을 주신 거지, 그쵸? 왜 안 끝나? 다섯 시 다 깼잖아, 아까. 어? 병력이 나온다?
아, 깼다. 어, 뭐야, 내 랠리, 내 랠리 포인트.